지난번 야권연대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회피하셨습니다. 국민의당은 당대당 야권연대를 가로막고 있을 뿐만 아니라 후보자 간 야권연대를 하게 되면 제명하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실제 새누리당을 이롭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저는 이제 그 전에 지금 이제 야권이라고 할 수 있는 데가 지금 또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더 의석수도 많고 그런 우리 더불어민주당한테 좀 더 얘기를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아니 본인한테 질문을 드렸는데 왜 더불어민주당에 책임을 돌리십니까? 백남기 씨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백남기 씨.
아니요, 제가
아, 잘 들어보신 적이 없습니까?
네네.
예. 예, 그 농민대에 가셨다가 물대포를 맞아서 사경을 헤매고 계신 분이 백남기 농민이십니다. 백남기 농민을 한번 꼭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힘이 세야 바꿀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힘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힘의 크기와 힘의 방향, 이 두 가지 요소가 있어야 힘이 성립이 됩니다. 힘의 크기와 힘의 방향 중 어떤 요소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둘 다 필요합니다. 힘은 커야 되고 또 방향이 맞아서 우리가 원하는 익산이 원하는 발전 방향으로 힘을 줘서
둘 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방향이 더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새누리당은 힘은 큽니다. 그러나 방향은 반서민적입니다. 그래서 새누리당은 심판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힘의 방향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박종길 후보의 답변을 깊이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의 신재봉 후보에게 질문하겠습니다. 본인이 국회의원이라면 그때 찬성 투표를 던졌을지 반대 투표를 던졌을지 한번 여쭤봅니다.
저는 반대하겠습니다.
반대하겠습니까? 방탄국회가 형성된 거는 국회의원들이 그때 표결에 상정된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고 자기 문제가 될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국회의 부패상을 반영하는 것이 이번 방탄국회의 결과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자유한국당의 신재봉 후보, 방탄국회에 본인도 역시 한 몫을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정말 부적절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